도넛 사용 설명서. 도넛형 인간들을 위한 문장 레시피.
첫 번째 문장은 제가 골랐는데요. <clears throat> 46쪽에 있습니다. 읽어볼게요. 왜요? 적어도 이유는 말씀해 주셔야죠. 자넨 음악은 하네만 음악가는 아닐세. 네, 이게 두 사람의 대화인데요. 앞에 얘기를 하는 사람은 이 콜롬브라는, 먼저 그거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세상의 모든 아침은 생트 콜롬브라는 음악가가 주인공이고요.
실제 인물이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되게 발굴되지 않았다라는 표현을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역사적인 기록은 있는데 그 사람에 대해 알려진 바가 거의 없다고 하고, 지금 이 소설 그리고 실제 인물도 비올라 다 감바라는 이 시기에 16에서 18세기에 유행했던 비올라와 비슷한 악기를 연주했던, 그리고 관련 작곡을 했던 음악가로 알려져 있나 봐요.
음, 악기. 네.
기록이 돼 있나 봐요.
네.
근데 지금 제가 읽어드린 대목 같은 경우에는 마랭마레라는 이 생트 콜롬브를 찾아와서 그의 제자가 되고 싶다고 하는 젊은 이와의 대화인데요.
음,
앞서서 이 마랭마레가 오히려 더 역사적으로 유명하게 기록이 되어 있고 이 사람의 스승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제 생트 콜롬브는 이 사람에 대한 기록은 잘 없어서 파스칼 키냐르가 그 사람의 좀 기록을 상상으로 좀 이 소설화했다라고 이제 후기에서 읽을 수가 있는데 이 왜요?
음, 네. 네. 음, 네.
적어도 이유는 말씀해 주셔야죠 라는 게 마랭마레가 원래는 합창단원이었다가 소년 합창단원이었다가 목을 다치면서 그 합창단에서 되게 매몰차게 쫓겨났고 다음에 무엇을 할까 엄청 방황을 하다가 이 악기 비올라 다 감바를 연주를 하는 거를 시작을 했고 결국엔 이제 몇 명의 스승을 거쳐서 생트콜롬브를 찾아오는데 생트콜롬브가 이 마랭마레의 연주를 듣고 하는 말인 거예요.
음, 네.
제자로 받아주지 않겠다라는 말을 했더니 마레가 적어도 이유는 말해줘야 내가 납득을 하겠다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을 때 이 문장을 고른 이유는 이것 자체가 이게 무슨 말이지 싶으면서도 이 문장에 대한 대답?
음, 음, 음,
아니면 질문을 찾아가는 과정이 이 소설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자넨 음악은 하네만 음악가는 아닐세.
음,
그러니까 음악을 한다고 다 음악가는 아니야 라는 거를 얘기하는 소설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 이게 근데 사실은 되게 그런 마치 소림사 배경이라거나 이 도제식으로 관계를 맺는 스승과 제자의 스토리에서 클리셰처럼 나오는 대답 같기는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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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네, 네.
뭐 자네는 하나도 모르는구만 뭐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노래는 목으로 부르는 게 아닐세.
<laughs> 약간 그런 무엇으로 부르나요?
<laughs>
약간. 근데 사실 이 소설을 읽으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이게 유치한 클리셰로 느껴지진 않아요.
네.
정말 왜냐하면은 생각지도 못한 대목에 이 대답이 나와서 음악은 하네만 음악가는 아닐세.
음,
그리고 보통 이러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흔한 클리셰의 스토리는 막 이 제자가 엄청 노력을 해서 이 스승의 마음을 되돌리고 막 무엇을 배우고 이런 스토리가 나와야 되는데 이 굳게 닫힌 마음이 정말 끝까지 열리지 않거든요.
음,
콜롬보 씨의 마음은 계속 음악가와 그냥 음악을 하는 사람의
음,
그 연결, 단절된 부분을 끝까지 설명을 해주지는 않아서 이 마레를 끝까지 괴롭히는 느낌의 소설이고, 근데 이게 꼭 음악가에 대한 얘기만은 아니라고 저는 읽혔어요.
네. 음,
그냥
음. 근데 저희도 이런 얘기 구분을 짓지 않나요?
네.
뭐 흔한 말로 뭐 누구랑 이런 뭐 얘기를 하다가 쟤는 작가야. 혹은 뭐 네, 쟤는 예술가야.
그러니까 예술가와 뭐라 그래, 직업인과 예술가를 구분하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음악은 한 해만은 직업인에 가깝다는 것 같고 음악가는 예술인을 얘기를 하는데 사실 마레는 지금 되게 명예를 얻고 싶은 마음에 생트콜롱브를 찾아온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복수를 하고 싶은 마음, 자기를 매몰차게 쫓아냈던 합창단에 대한 원망도 있고.
네. 음,
근데 그러니까 저는 소설을 쓰지 않지만 그런 말도 듣긴 들었거든요. 모든 소설이 다 문학은 아니야 라는 어떤 분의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소설적인 소설과 문학적인 소설은 다르다?
음,
근데 이거는 문학적인 소설인 거죠. 근데 예를 들어 우리가 대중적으로 인기도 많고 하지만 왜 흔히 말하는 작품성 논란이 있는 소설들 있잖아요.
음, 음, 네,
근데 그게 소설이 아닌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소설적인 소설과 문학적인 소설은 다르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게 뭔 소리야?
음,
라고 처음엔 생각했지만 좀 소설을 읽다 보면은 아, 이게 좀 그런 부분이 있겠구나 싶지만 사실 이렇게 책으로 발표되는 모든 소설은 다 상업성이 있다고 봐요.
음,
그리고 상업성이 있으니까 이 지금 먼 나라에까지 와가지고 읽히고 있겠죠?
음, 네,
그래서 저는 그거에 대한, 그리고 파스칼 키냐르도 어쨌든 한국식으로 얘기하면 전업 작가인 거잖아요.
네, 그쵸.
업으로 삼았다는 거니까.
음,
그래서 어쩔 때는 다른 일을 하면서 소설을 쓰는 사람들을 예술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돈은 다른 걸로 벌고 자기가 순수하게, 순수하단 말도 좀 그렇지만 자기가 시간을 굳이 내서 돈과 연관이 없는 소설을 쓰는 행위를 하는 것?
음, 네. 음,
근데 그런 생각까지 이 문장에서는 좀 뻗어갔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소설이 결국엔 끝까지 가는 이유가 이 문장에서 시작을 하는 느낌이 들기도 했고, 들으시는 분들도 이 문장에 대해서 좀 다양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골라봤습니다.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재목님한테는 되게 분명한 답이 내려지는 문장일 수도 있겠네요.
어, <clears throat> 그런가요? <laughs>
근데 사실 음악으로 돈을 벌면서 음악가인 사람도 당연히 둘 다 되는 거 아닌가?
네.
요?
시작이, 제가 뭐 음악을 하는 시작이 돈을 벌어야지 하고 시작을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시작점 자체가 그런 건 아니었고, 어쨌든 좋아서 시작을 하게 된 거니까 이 좋아하는 것에 좋아하는 것들을 계속 하기 위한 어떤 수단이 될 수도 있는 것 같고요. 저는 이 소설을 읽으면서 길게 음악을 하기 위해서 어떤 음악적 취미를 가져야 하나, 혹은 음악적 어떤 목적을 가져야 하나, 그런 생각들을 좀 많이 했죠.
그러니까 음악을 업으로 삼지만 음악을 또 취미로 하는 거는 또 다를 수 있다.
네. 네, 좋아하는 것과 해야 하는 것은 분명히 이제 구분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리고 다르니까.
제가 만약 발라드를 하는데 사실은 뽕짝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네. <laughs> 진심 같은데 지금 약간. <laughs> 만약에 그렇다면요.
네, 뭐 그런 것들도 있고,
네. 내가 하는 음악과 <laughs> 사람들이 좋아해 주는 거랑 내가 좋아하는 건,
네, 네. 좀 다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내가 기술적으로 발전해온 것들과 그건 계속 듣기를 좋아했던 음악은 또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네.
비슷할 수도 있는 게 저는 책을 쓰지는 않으니까 다 읽는 게, 읽고 소개하는 게 제 일이긴 한데, 예를 들어 서점에 오거나 이런 좀 공식적인 루트에서 소개하는 책과 제가 약간 이렇게 시간을 막 즐겁게 보내기 위해 읽는 책은 좀 다르긴 하거든요.
네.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다르다기보다는 그 영역을 다 갖고 있는데, 예를 들어 흔히 말하는 그런 막 고전적 추리소설이나 칙리소설이라고 하는 정말 왜 예를 들어 대여점에서 빌려주는 로맨스 소설 이런 걸 읽진 않지만 chick lit이라고 좀 뭐 이게 정의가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얘기를 못 하겠는데 뭐 20, 30대 여성들을 위한 어떤 어떤 뭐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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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게 chick lit은 아니지만 어쨌든 좀 가벼우면서도 재치가 있는 저는 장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거를 좋아는 하는데 그게 엄청 호불호가 갈리고 문학 서점에 기대하고 오는 바가 그런 건 아닌 걸 알아가지고 그런 소설을 권해드리진 않거든요.
음, 네. 음, 음,
만약에 추천해달라고 했을 때.
음, 네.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좋아서 읽는 장르기는 해요. 그래서 아마 그런 차이랑 비슷할 수도 있겠네요.
음, <clears throat> 영화를 좋아해도 뭐 킬링 타임용 영화를 보기도 하고
네. 네.
항상 막 진지하고 혹은 뭔가 철학적인 내용만 다루는 영화를 보는 건 아니니까 액션도 보시죠?
그럼요.
네.
엄청 그런 영화를, 그러니까 정말 킬링 타임이라고는 하지만 <laughs> 우리가 정말 시간을 죽이진 않잖아요. <laughs> 그냥 좀 생각이 없이 재밌게 보고 싶어서 그런 거지.
아, 맞아요. 네.
맨날 이런 세상의 모든 아침 같은 영화나 소설을 매번 볼 수는 없잖아요, 사실.
음, 음, 맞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최근에 너무 재밌게 읽었던 소설이 있었는데 그걸 어떤 분이 독서 모임에서 읽는다고 하셔가지고 저 그거 엄청 재밌게 읽었어요 라고 했는데 결국 그분이 그 소설을 못 읽으셨대요.
음, 왜요?
독서 모임 가서도 솔직하게 되게 취향적으로 정말 말 그대로 못 읽겠다고 고백을 하셨대요.
음, 음,
그게 왜냐하면 뭐 아름다운 문장이라던가 흔히 아까 얘기 드린 문학적인 소설은 아니거든요.
음,
근데 정말 너무 재밌는 소설인 건 맞아요.
음, 음,
약간 판타지 장르인 소설이거든요.
음,
그래서 정말 안 읽혀서 못 읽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마음도 뭔지는 알겠어요.
음,
그런 게 안 읽히는 때도 있으니까.
맞아요.
네.
저도 웹툰을 되게 좋아하는데,
음,
좋아요를 눌러놓으면은 이게 업데이트가 될 때마다 이렇게 제 리스트에 뜨거든요.
음, 네.
뭐 되게 오랫동안 연재를 하신 분도 있고, 뭐 신인 작가들도 있고, 최근에 웹툰에 대해서 뭔가 다룬 얘기 중에 웹툰과 만화는 틀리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아, 네, 네.
다른 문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신인 작가들이 연재하는 그 웹툰들이 기존에 제가 봐왔던 만화들하고는 좀 결도 틀리고 되게 많이 다르거든요.
음. 아, 완전 웹툰 세대가 그린 작품.
그러니까 네. 내가 만화를 했기 때문에 웹툰을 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시작이 웹툰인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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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아까 저희가 얘기했던 약간 음악에 대한 얘기랑 좀 비슷하듯이 뭐 그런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 항상 취향이 바뀌니까 항상 리스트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있는데 계속 회가 넘어가도 얘를 못 읽겠다는 생각이 좀 오랫동안 들 때가 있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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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게 연재가 계속 쌓여요.
네. 네.
그래서 10회 이상, 20회 이상이 쌓이면은 그게 부담이 돼서 또 못 보기도 하고, 그러다가 또 시간이 되고 뭔가 타이밍이 잘 맞았을 때 그 미뤄왔던 것들을 한 번에 이렇게 딱 정독하는 경우도 있고 항상 바뀌더라고요.
네. 아, 네. 음, 음, 맞아요.
그날 봐서 좋은 게 있고 그날 봐서 뭐 보고 싶은 것들이 있고 한데 어쨌든 거기 있는 리스트에 있는 웹툰들은 제가 다 좋아하긴 하는 것들이니까 리스트화를 해놓은 건데,
음, 맞아요. 좋아했던 것도 어느 순간 안 읽힐 때가, 안 보일 때가 있더라고요.
그쵸.
음.
사람들이 제 음악을 들었다 안 들었다 하는 것처럼. <laughs>
<laughs> 어떤 단일한 장르를 하는 음악가의 고뇌일 수도 있겠네요.
네.
고민? 고뇌까진 아니어도 고민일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다음 문장으로 <laughs> 넘어가 볼까요?
네.
재목님이 읽어주실.
16쪽에 있는 내용이고요. 부인은 음악이 없어 견딜 수 없으면 생트콜롱브에게 사륜마차를 보내 자기 집으로 오게 했고 지쳐 앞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티오르바로 그의 연주에 반주를 넣곤 했다. 그녀는 프랑수아 1세 때의 검은 비올라 다 감바를 소유하고 있었고 생트콜롱브는 그것을 마치 이집트의 우상처럼 소중하게 다루었다. 네. 저는 이 문장이 좀 웃겼어요.
네. <laughs>
지금은 이제 음악가들이나 혹은 음악을 소비하는 분들의 목적이 이때랑은 좀 틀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이 부인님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음악이 듣고 싶거나
네.
연주를 하고 싶거나 이런 상황인 거잖아요.
네.
그럼 지금은 저희는 뭐 유튜브를 켜거나 뭐 멜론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음악을 이렇게 듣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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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근데 사륜마차를 <laughs> 보내서 자기 집으로 오게 하고, 그리고 이제 생트콜롬보의 연주를 하면은 또 티오르바라고 하는 악기로 반주를 넣기도 하고, 티오르바라는 악기가 제가 찾아보니까 현이 굉장히 많은 기타처럼 생긴 악기예요.
<laughs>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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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연주도 이렇게 기타처럼 하는 악기인데 소리가 굉장히 좀 예스러운 소리가 나더라고요.
음, 음.
예스럽다는 게 뭐 나쁜 건 아니고요. 혹시 이거 비올라 다 감바 소리 들어보셨어요?
소리는 안 들어봤어요.
안 들어보셨어요?
사진만 찾아봤어요.
아, 이건 아직도 연주자들이 꽤 있어가지고
어, 네, 네.
약간 비올라보다 더 저음현이 두 개 정도가 더 많은 악기인데,
비올라랑 첼로 중간 정도예요?
네, 맞아요. 첼로 소리를 들으면 조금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들리긴 하거든요.
네, 웅웅대는 느낌.
네네. 근데 비올라와 첼로 사이에 있는 음역대를 연주를 하니까 실제 연주를 들어보면은 좀 사람 목소리랑 좀 비슷해요.
음,
그래서 여기 책에서 이렇게 서사하는 표현들이
음, 네, 네.
와, 실제로 그런 표현을 하기 위해서 만든 악기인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뭔가 정말 사람이 말하고 사람이 표현하는 것들과 좀 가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네. 아, 그 소리를 안 들어서 그 생각을 못 했는데, 여기서도 왜 계속 사람의 목소리를 다 낼 수 있는 기교를 갖고 있다고 콜롬보 씨에 대해 묘사를 하잖아요.
네.
연주 자체가 뭐 어떤 어떤 남성, 어떤 어떤 여성의 목소리를 다 흉내낼 수 있었다, 재현할 수 있었다, 뭐 이런 게 몇 번 나오는데, 근데 그 뒤에 연보를 읽었을 때도 그렇고, 여기서 나오는 콜롬보 씨의 대사도 그렇고, 사람의 언어와 음악을 되게 비교를 많이 하잖아요.
네. 네. 음, 네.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아마 키냐르 자체가 뭐 이게 악기가 이유 없이 고른 건 아닌 것 같고, 아마 이 비올라 다 감바라는 악기가 그런 사람의 언어랑 유사한 느낌이 있어서 골랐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